무슨 제 최애 과장님이세요. 저는 오 년 만에 봅니다.
상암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드실래요, 진짜? 아, 그 스프링롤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 빼고 고구마롤.
고구마롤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우리의 기념품을 주십니다.
내용물은
운동하고 씻고 왔어요. 이제 밥 먹을 거예요. 던킨에서 사온 샐러드예요. 계란은 제가 삶아서 넣었습니다. 저희 회사에 덕력이 되게 높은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 추천으로 이 드라마를 오늘 시작하게 됐거든요.
영화건설 둘째한테 보낸다는 거 사실이야?
<gasps>
맞아요. 정재계 집안딸들의 결혼 기피 대상 일 호. 그런 쓰레기 망나니한테 날 팔아먹을 여잔 희주 엄마밖에 없죠.
네가 아닌 네 동생으로.
다 계략이었어! 아, 안 돼! 여러분, 저 할 게 너무 많은데 지금 삼 화를 이어서 봐야 될까요? 하, 정말 도파민 뿜뿜이네요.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와 칠 년을 함께하고 있는 직장 동료 다회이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스타, 스타 유튜버세요.
초등학교보다 더 오래. 아, 무슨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저희는 지금 점심 밥은 다 먹었고요. 밀크티가 마려워서 밀크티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밀크티가 너무 예. 또 해?
저는 금요일날 연차를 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이요? 뭐 하시나요?
네네네. 편집해야죠.
아, 역시 너무 성실하세요.
편집할 거예요.
이렇게 성실한 성실한 유튜버.
그리고 제가 최근에 감기가 걸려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 술을 못 먹었거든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편집하면서 저 와인 마시면서 편집할 거예요, 여러분. 민경 언니처럼.
혼자서? <laughs> 혼자서 편집하면서. 맞아, 민경 언니 약간 편집하면서 술 마시면서 너무 언니 멋있어.
그래. 저도 민경 언니에 한층 가까워지기 위해.
변우석이다. <laughs> 잠깐만, 지금 카메라를 들어버려. 맞아, 오렌지 모델 시리즈라고.
여기는 덕질 디엔에이를 가지신 모태 덕질러.
와, 이래 이래 아주 이게 오래되면은 아우, 말 말을 안 들어. 정말 배터리도 없네.
아.
방금도 어떤 과장님한테 영업하고 오는 길인데요. <laughs> 재밌는 드라마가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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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영업을 또 이렇습니다. 직어신 제작진 여러분들 보이지 않게 이렇게 마케팅을 하는.
네, 저희가 입으로 맨날 털고 오늘 바로 보신대요. 그래가지고 어제 같이 보셨잖아요.
어.
어떠셨어요? 항마력 괜찮으셨어요? 네.
어, 그 엔딩이 좀 괜찮더라고요.
아, 엔딩을 잘 뽑아.
사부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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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부 너무 감동적이다. 저 약간 울컥했어요. 아, 음침한 게 아니라 욕심이 많은 게 아니라 아시겠죠 이거?
어.
그 나올 때부터 계속 그 백사원 반지를 수십 번을 보여준대. 이렇게 연출로 계속 이렇게 방금 채널 십오에 나온 두 사람 나온 것도 보고. 근데 실제로는 너무 안 그러시잖아 그 배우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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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어떻게 그 연기자 진짜 뭘까? 엔에프피인데 최근에 엠비티아이를 했대.
어.
백사원에 아이에스티피가 나오셨대.
어머.
정말 빙의 되시나 봐. 그렇게 역할에 너무 잘 사람이 진짜 연기자들은 몰입이 아주 대단하시다.
어. 선생님도 연기를 하셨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 저는 야, 아, 예, 과몰입입니다.
몰입하면 또 여기에 몰입 다 선생.
과몰입 러버. 과몰입.
여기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흑당이 안 들어간 거야. 그냥 고고 밀크티세요.
아.
이게 브라, 이거 다 브라운 슈가 다 들어가.
아, 오케이.
음. 그러면은 이렇게 줌이 돼. 이 줌을 풀어 이렇게 풀어. 그러면 이렇게 딱 올려가.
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딱 중앙을 맞춰 이렇게. 두 번 누르면 중앙, 두 번 누르면 중앙이야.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올려.
근데 이렇게 일상을 찍는 게 콘텐츠가 되는 건가? 우리가 민경 언니처럼 유명하지 않아도.
근데 진짜 내가 보는 사람들은 다 일상을 봤던데 그냥. 그냥 강아지 산책 가고 밥 먹으러 가고 막 이런 게 그냥 다른 사람 거라서 더 보게 되는 게 아닐까?
음. 감사합니다.
네.
왕. 아, 감사합니다.
이게, 이게 안 달아서 좀 맛이 덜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아니에요.
응?
먹어봐. 과일.
음, 음, 맛있는데?
맛있지, 맛있지?
음, 먹어봐.
우유야.
확실히 우유인 것 같아, 이거는. 그렇지 않아?
음, 차 맛이 안 나.
이게 맛있다고?
어, 이게 유명하던데? 이게 제일 유명하고, 그 다음 발, 망, 망 두 개나 유명.
음, 또 와야겠네. 근데 여기가 제로 슈가라며. 제로 슈가라 써있던데?
음, 모르는 우유 맛있다.
음, 맛있다.
왜냐면 나는 유튜버도 이것만 먹던데. 우유만.
음.
아, 최근에 제가 가방을 하나 사고 싶었어요.
어.
<laughs> 제가 메고 다니는 가방이 안에가.
오, 로얄 호텔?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제가 요즘 좀 그냥, 예, 예, 기록을 좀 해보려고요.
오즈모, 오즈모, 오즈모로 찍으시네? 이거 맛있어. 조그맣긴 한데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이거는 로얄 호텔에서 같이 파는 누가 캔디인데 한번 이 맛이라도 보라고.
고급 홍리수. 오, 우와. <coughs> 또 고급.
나도 너무 나도 이렇게 맛이 맛이 좋을 줄 모르고 조금 사왔더니 씨 진짜 맛있어.
또 고급. 고마워요. <laughs> 어.
아, 이거 그래가지고 내가 그 남문시장 가서 사왔는데 이게 통으로 파는 것보다 이렇게 좀 이게 좀 고급이더라고. 이렇게 하는 게 먹기도 편하고 그리고 빵이 커. 이게 좀 두껍잖아. 빵이 더 크더라고. 그래서 그냥 이걸로 사.
아, 아리가또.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먹는 건가?
바로 내가 먹어봤는데도 그 비리지 않아. 근데 어 맞아, 술안주야.
와, 이거 완전 술안주다. 네.
감사합니다.
와, 고마워.
순식간에 아주 그냥. 아, 아 그래서 이거 좀 도수 높은 맑은 술 있지.
드셔, 드셔. 응.
양주나 뭐 보드카나 이런 거.
아, 오.
이런 거에 한 십 분 담가놨다가 빼가지고 어 살짝 담갔다가 빼.
아, 술에다가?
그럼 짠기가 비린내랑 빠지거든. 그러고 나서 살짝 얇게 썰어서 들기름에 살짝 구워서 먹거나 아니면 그냥 구워 먹 그냥 먹어.
아, 대박.
어.
어떻게 그런 방법은 어떻게 한 거야?
팁을 알려주던데?
진짜?
어.
어, 어떻게 대박이다. 진짜 미식가다 너. 나 그렇게 먹는 건 처음 들어봤어.
그래서 아니면 파스타나 이런 데 해먹어도 되는데 그러기 너무 양이 적죠?
아, 그리고 이런
그래가지고 그냥 술안주로 한번 그냥 맛배기로 먹어봐.
이런 고급은 또 파스타 해 먹기 좀 아깝지.
야, 왜? 어란 파스타 유명하잖아.
그렇긴 하지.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들어, 들어. 들어, 들어.
<laughs> 많이 해보셨나 봐요.
아, 많이 봤죠. <laughs> 이거 더 열받는 거야.
<laughs>
십이월에, 십이월이 지금 휴가 십이월이 지금.
오늘 할머니가 와 있을 것인가.
아, 할머니가 매일 나오시는 게 아니구나.
아, 랜덤 게임이래. 그래가지고 나 랜덤 게임 계속 실패했거든. 과연 너와 함께 랜덤 게임 성공할지.
음.
아, 성공했습니다.
어, 있어요? 계세요?
열었습니다. 열었습니다.
야, 저기구나.
예, 예, 예.
잘
전수합니다. 어, 욕심 나죠? 욕심 나죠?
아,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할머니 떡볶이.
Yes, yes, yes. Yes, yes.
아니, 아니, 할머니 호떡.
<laughs> 할머니 떡볶이 뭐야?
<laughs> 사주십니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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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감사해요.
네. 베트남 지갑.
오, 예쁘다.
예.
이 색을 좋아하시나 봐요, 구리색.
<laughs>
<laughs> 구리색을 선호하시나요?
아, 예.
<laughs>
선물 받았어요. <laughs> 제 의지는 아니었어요.
이거 먹고 카페는 어디가?
어, 카페. 어, 카페야 많지. 아, 싹 걷고, 싹 걷고, 네, 싹 걷고, 어, 마음에 드는 대로 가요.
<laughs> 여쭤봐도 되는 거죠? 어, 한번 싹 걷고. 아, 좋아요.
싹 걸어. 꼭 쥐.
<laughs>
미쳐버려. 이렇게 뜨겁고 뜨겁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그냥 꺼내면 되나요? 지금 먹으면 되나요?
네, 손이 지금 제 손이 지금 뜨거워서 익을 것 같거든요.
<laughs>
네, 뒤질 것 같아요. <laughs>
아, 됐다.
괜찮아?
오, 오, 괜찮아. 여러분 사이즈 보세요.
겁나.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laughs>
됐어. 죄송해요.
아니, 꿀이 계속, 계속 흘렀어요.
<laughs> 계속 흘러. 미안해요. 내가 잘못했어.
미안합니다. 초보 유튜버로서.
너무 로얄입니다.
이미 먼저 먹어버린.
오, 와우.
어떠세요?
와우, 갖고 갖고.
<laughs> 그래요?
주세요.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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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아, 개 뜨거워요.
<laughs> 뜨겁죠?
예. 고생했어요. 많이 뒤었어요? 깨가 들어갔네. 약간 그 송편 같은 바이브가 있어요.
음.
아니, 아니, 화장실까지 있는 공원이 있거든.
아, 손 나중에 씻어도 돼.
아니, 그래?
응.
아니, 나는
괜찮아. 한 몸이 되었어.
미쳐버리자. 근데 저기 벤치에서 먹는 거 어때?
좋아요.
브이로그는 밖에서 찍어야 사, 화면이 예쁘게 나오니까. 그래도 맛은 있다.
응.
손은 뒤었지만.
응, 맛있어. 되게 담백해.
어, 호떡의 패러다임 바꿨다, 지금.
응.
약간 신비롭죠?
맛있긴 해.
기맥히죠?
응. 뭔가 조미료 안 들어간 느낌. 응.
느끼한 맛은 없었어. 음, 내가 호떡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음지에서.
나랑 나 데리고 다니면 피곤하겠다, 지금.
왜?
<laughs>
전혀?
새소리 들으며 십이월 달에 호떡을 먹는 우리.
음. 음.
와, 이거 봐.
오, 씨! Oh my God!
괜찮아, 괜찮아. 어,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 지경이었나요?
아까 제 봐봐, 제 봐봐. 아이고.
야, 나 물티슈 있어.
어. 야옹이.
나 물티슈 있어. 이게 바로 은혜야. 하나님의 은혜. 자, 교회에서 준 겁니다.
<laughs>
은혜가 멀리 있나요? 하나님의 은혜 여기 있습니다.
야옹이가 저렇게 야위어가지고.
은혜 받으실 거예요? 안 받으실 거예요?
닦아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은혜 받으실 거냐고요?
손이 없어요. 어, 그래.
<laughs>
할렐루야.
졸라 웃겨.
할렐루야.
줘봐, 줘봐. 아나. 아, 안까지 들어갔네. 마음 아파. 미안합니다. 괜히 빨리 꺼내라 그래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미쳤죠, 지금?
기맥히죠?
<laughs> 고마워요, 여러분. 친구의 존재란 이렇게 소중한 것입니다.
미치겠다.
내가 손이 없을 때 나의 오물을 닦아줄 수 있을 <laughs> 그런 벗.
<laughs> 오물은 아니지. 스윗하지.
<laughs> 음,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대충 다 닦인 거 아니?
됐습니다.
안에 더 없지?
없어, 없어. 완벽해.
아, 약간 있는 것 같긴 한데 약간 이렇게 막 손에 막 남는 것 같아.
괜찮아. 이거는 이제 나중에
내 손에 남는 건가 이제?
나중에 물로 씻으면 돼. 완벽해, 완벽해.
봐봐, 봐봐, 봐봐.
와, 다 닦였어.
아니야.
있어?
응.
완벽한데?
어, 골고루도 들어왔네. 세상에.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안쪽에 또 있다. 이.
괜찮아, 괜찮아.
저기 한꺼번에 버리지. 어우 쉣. 닦아서 다행이다. 좀 나?
응.
거기 외에는 대참사 없었어?
응, 이제 모르겠어.
아. <laughs> 나머지는 미래에 맡겨.
응, 이제 나머지는. 응. 맞아.
<laughs> 야, 야, 나도 묻었다, 야.
어, 자, 여기.
<laughs> 야, 내 거 있어, 내 거 있어, 내 거 있어.
여기 이거 새 거 있어.
잘.
이 호떡이 이게 여러분 드실 때 조심하셔야겠어요.
기맥히죠?
그 꿀이 아주 넘치네. 넘치다 못해 흐르네.
몰라. 방심하면 흘러있어.
응.
이래서 어렸을 때 엄마가 호떡을 안 사줬어.
<laughs> 인정. 응. 보이시나요?
떡에 꿀이 여기 다 몰려있죠? 휴지한테 양보했어. 내 꿀 휴지한테 양보한. 제 킹 받죠?
<laughs> 왜 난 네가 웃길까? 난 어렸을 때부터 네가 항상 웃겼어.
근데 특정 애들이 있어. 웃기다고 하는 애들 몇 명 있어. 아,
음, 그 귀신이 좀 유명한 귀신인가?
그 터가 수용소 터라서 <laughs> 그래서 많이는 나온대.
음, 어.
호텔이었어. 그게 호텔이었던 거야. 이게 나중에 수용소 자리를 호텔로 바꿔가지고 벌써 귀신이 많이 나온 거지.
음. 다 드셨어요?
네. 아, 집에서 먹어야 돼. 안 그러면 아니, 꼬라지가 안 좋아서.
음, 길에서 먹기에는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자, 자, 교회 하나님의 은혜, 새생명교회의 은혜로, 자, <laughs> 이거 싸서. 와우, 와우, 와우. 좋아, 좋아. 어, 이거
안녕하세요.
이것도 같이 마셔.
너 티 마실 거야?
응.
뭐 마...
열심히 하네.
이게 뭐였지? 무슨 티였지?
무슨 러브였는데?
데니스 러브.
어, 맞아. 데니쉬 러브였다.
아, 데니스 러브. 아, 커피입니다. 여러분, 저 치킨 먹으러 가고 있어요.
가게를 이전했어요. 원래는 좀 더 노포 느낌이 강했는데 고급스러워졌습니다.
네?
은근히 그냥 이런 매운 후라이드가 없어.
어, 이런 게 맛있어.
그지?
매주의 일상을 찍는 거야?
응. 짠. 여러분, 잔비워 치킨 잘 먹었습니다.
아니요.
먹어보랍니다. 짜잔. 금은방. 안녕하세요.
아니, 제일 많으신 것 같은데. 나 그래서 아, 돈은 좀 있어가지고 했는데 여기 뭐 한다고요? 근데 근데 그건 괜찮아. 우리 우리 바로 올라가면은 계단 올라가면.
냠냠냠냠냠. 앉아. 손. 아니야, 손. 아니야. 기다려봐. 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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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금비 돌아. 오, <laughs> 나 할 줄 아네. 냠냠. 음, 언니가 먹어버렸지롱. 아, 아가 맛있어. 아가 맛있어. 아가 맛있어. 아가 맛있어. 아가 맛있어. 귀여워.
음.